네, 오후장 변동성이 커집니다. 오늘 오전 공략주로는 어떤 종목들이 거론됐을까요? MTNW 위원들이 주목한 오전장 공략주입니다. 김도영 어드바이저 코리아 서키트, 다냐 선생 오로스 테크놀로지, 최명성 어드바이저 셀바스 AI였고요. 박진섭 어드바이저는 JVM에 주목합니다. 김도영 어드바이저 주목한 코리아 서키트입니다. PCB 관련해서 특히 FCBGA와 관련된 일신 키워드와 함께 매출 본격화로 이 기업이 다시 한번 성장할 수 있을 거라는 모멘텀을 보고 있는데요. 18,200원에서 18,800원 오늘 딱 매수가 사이 그 밴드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지금 현재 2.4%의 상승으로 18,800원까지 도달하고 있는데요. 목표 주가는 지난 직고점 바로 목전입니다. 21,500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로스 테크놀로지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AI, HBM 관련한 키워드로 주목해 봐야 될 종목 오로스 테크놀로지인데요. 매수 가격은 23,500원에서 오늘의 시초가 25,300원으로 오늘 출발을 했죠. 이 밴드 사이 잡아보자는 전략 속에 현재는 4%가량 올라갑니다. 25,950원, 현재 소폭의 이 수익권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고요. 최근 최고가 부근인 목표가 3만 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셀바스 AI 바닥 탈출 종목입니다. 고점 뚫고 한동안 좀 쉬었었었죠. 다시금 고개 들고 있고요. 챗GPT 개발 오픈 AI 기업 가치를 감안해봤을 때 국내 AI 종목들의 재평가 필요하다는 목소리입니다. 22,700원 오늘의 매수가로 제시됐고요. 오늘 분위기 상당히 좋습니다. 17%의 급등으로 26,300원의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매수 가격이 살짝 높기는 한데요. 이미 목표 가격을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죠. 마지막 종목은 JVM입니다. 이 한미사이언스에서 지분을 들고 있는 곳인데요. 이 의약품 자동 제조하는 기업이죠. 이 기업과 관련해서 최근 헬스케어 쪽에 강세 움직임 타면서 상승세 그려갈 것으로 봤습니다. 매수 가격은 오늘의 시초가로 제시가 됐고요. 34,900원 출발했습니다. 목표 가격은 4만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 큽니다. 빨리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좋은정보 어드바이저 함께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후장 들어서 이렇게 출렁이네요. 지금 위아래 진폭이 좀 커지고 있는 코스닥, 코스피는 어느 정도 잠잠하기는 한데 이 변동성 지금 어떻게 읽고 계신지 대응까지 알려주세요.
네, 8월 달도 저는 서머 랠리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단 우리가 여기서 이제 좀 유념할 그 대목은 뭐냐면은 상승 탄력이 둔화되는 그런 구간에 진입했다는 거예요. 사실 이제 어제 같은 경우 코스닥이 우리가 생각보다 강한 상승 흐름이 일어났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은 꼭 후폭풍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 흔들림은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런데도 역시 성장주는 끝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 좋은 정보의 아침 선물 보따리라고 해서 방송 아침 출연이 없는 날은 8시부터 모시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오늘은 제가 AI에 대해서 스페셜 리포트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AI를 보셔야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이유는 뭐 제가 시간상 말씀 못 드리는데, 그래서 오늘 AI 섹터가 상당히 좋고요. 그다음에 2차 전지도 지금 상당히 뭐 나쁘진 않은데 그동안 상승이 많이 있다 보니까 오늘은 조금 둔화되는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특히 이제 오늘은 신규 상장주 같은, 신규 상장주는 제가 어제 아침 방송 나가서도 8월 증시 전망에서 워낙 낙폭 메리트가 많다. 그런 것들 노리시자 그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 종목들이 시세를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해 드릴 수 있겠네요. 차트를 보실까요? 코스피 차트입니다. 이게 이제 전고점을 돌파해서 새로운 상승 채널로 가고 있어요. 5일하고 10일하고 변곡점. 이게 이제 다시 한번 정배를 갖추면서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키 맞추기 상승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코스닥을 보시게 되면은 역시 이제 전고점이니까 어제 급등 나왔잖아요. 저점 대비 며칠 동안 계속. 그래서 이때는 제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 공격 모드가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때는 참 제가 방송 나와서도 이렇게 이제 많이 내리고 난다면은 대부분 심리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건 별로 이렇게 뭐 공감들 안 하시는 것 같던데요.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왜 누르느냐? 전고점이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그렇다 해서 이게 끝났느냐? 제가 그렇게 안 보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월봉을 보게 되면 코스닥은 조금 탄력이 둔화돼요. 왜? 8월달 양선을 크게 뽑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근데 코스피 같은 건 어떤 거냐면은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양선이 크지 않죠. 거래도 많지 않죠. 그래서 코스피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저는 우리가 성공 투자하려면 눌림에서 그 음선 나는 거 장대 양봉보다는 어떻게 단양봉 도지 그런 것들을 노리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그런 맥락이거든요. 자, 그건 그렇고 일단 이제 그래서 오늘 코스피가 좋다는 거고요. 역시 성장주에서 보시게 되면 AI에서 그동안 한때 SK텔레콤 투자로 인해서 크게 올랐던 코난테크놀로지가 많이 내렸으니까 오늘 상 근처까지 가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뭐 마음 AI도 다 아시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되게 제가 아침에 이제 브리핑 해드렸던 종목이거든요. 마음 AI도 급등이 나오고 있고 또 이제 노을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제 저점에서 해서 멋지게 좀 수익 나오고 있거든요. 다 눌림이었죠. 이런 것들이 시세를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무엇보다도 루닛 같은 경우가 바로 AI의 의료의 대장이죠. 또 하나 이제 뭐냐면은 낙폭주에서 신규 상장주가 대표적인 게 필에너지예요. 제가 또 하나 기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5일선에서 쌍둥이 패턴이 나오는 것들 거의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저와 함께 하시면 7, 8% 정도 수익이 났는데 여기서 뭐 한 7,500원 근처에서 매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저점 자리였다. 신규 상장주 6, 7월 달 그런 종목들은 대부분 낙폭 메리트가 있고 기술적 자리도 괜찮거든요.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8월 첫날부터 겁먹은 저희에게 또 서머랠리 온다, 걱정 말아라 라는 말씀해 주시면서 개별 종목으로 단단하게 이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봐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AS 받아볼 종목 두 종목인데요. 먼저 에코프로입니다. 작년 11월에 주셔서 함께 하셨던 분들께는 거의 1000% 넘는 수익을 준 종목이잖아요. 지금 자리에선 아마 홀딩 구간으로 보유자의 영역일 텐데 진폭이 너무 커서 질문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장중 위로는 6%, 아래쪽으로는 3%, 장중 변동성이 거의 10%에 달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수익을 많이 누리고 있어서 걱정은 없으시겠지만 조금이나마 지분을 갖고 계신 이런 분들께는 지금 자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 종목은 오브젠인데 7월 중순에 한 번 더 주셨죠. 1차적으로 44,000원 목표가는 이미 달성이 됐습니다. AI 조금 전 설명해 주신 것처럼 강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2차인 55,000원까지 그대로 볼까요?
네. 일단 앵커님께서 에코프로에서 정확히 진단해 주신 것 같습니다. 시총이요. 40조까지 갔고 지금 32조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소위 말해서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이제 바위 같은 그런 종목인데 움직이는 거 보면 새 깃털처럼 움직여요. 이게 이제 이게 이제 경계의 모드거든요. 왜냐하면 다 이렇게 급이 있는 건데 뭐 시총에 따라서 너무 가볍게 움직입니다. 이것은 좋기도 하고 좀 불안도 한 거예요. 그래서 앵커께서 보유자의 영역을 정확히 전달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딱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시고 이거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주봉 보게 되면요. 이번 주 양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양선이 나오는데 얼만큼 나올지는 몰라요. 여기서는 저는 여러 차례 멀티플로 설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신규 진입을 자제하시고 전고점 돌파를 잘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꼭 전고점, 150만 원이니까 여기까지 보여야 되는 게 아니고 대략 제가 볼 때 14만 원까지 좀 한 try 가능성이 있어요. 지난번 일수면 절반 자리죠. 그래서 14만 원 정도 되면은 한번 수익 실현 전략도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다음 이제 오브젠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제도 장중 무방을 했는데 무방 때마다 좋은 종목 함께 하셨으면 좋겠다는 계속 강조드렸거든요. 오늘 또 슈팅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제가 드렸던 거기보다 벌써 단기간에 30% 넘는 좋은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요. 전고점에서 잠깐 예의를 갖추고 있는 거예요. 눌림이 있다 하더라도 아직 추세로 봐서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신규 상장 좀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8만 원대에서 지금 어디까지 빠졌죠? 그래서 우리는 3만 7천 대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좋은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 한번 꾸준하게 눌리면서 관심 두는 전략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조언 드릴게요.
두 종목 함께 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오늘의 황금 맥점 종목으로 가겠습니다. 맥점을 또 잘 공략해야 8월 내내 수익을 잘 낼 수 있잖아요. 오늘 노려봐야 될 쪽은 어느 쪽인가요?
예, 친환경 관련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사실 KC 그린 홀딩스 가지고 엊그제까지 좋은 수익을 냈잖아요. 사실 그 자회사가 하나 있는데 KC 코트리라는 그런 회사입니다. 동사는 원래 그 탈황, 탈질, 그다음에 또 유해가스 처리, 그다음에 집진 장비 그런 것들을 그 장비를 만드는 전문 업체예요. KC 코트리는 다 아실 겁니다. 동사는 이제 뭐냐면 탄소 포집 장치라고 있어요. CCUS라고 있죠. 예, 이런 것들이 JI테크도 이제 그 사업한다에서 그 제가 눈여겨 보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설비를 해외 최초로 수출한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기후테크 관련해서 수출 100조 원을 달성하겠다라고 해서 현 정부에서 강력하게 드라이브 정책을 수행하고 있는 예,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동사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해외 최초로 CCUS 그 설비를 수출한다고 그러잖아요. 그에 따른 수혜주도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한번 자리를 보실까요? 4,000원 고점 대비 저는 이게 참 많이 내린 종목들을 좋아하는데 4,000원대에서 하락 10파동을 완성하고 이게 바닥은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서서히 이제 터닝 포인트가 일어나고 있다. 그렇게 보실 수 있어요. 이런 종목들을 좀 매크로하게 한번 주봉 정도를 보시게 되면은요. 아까도 말씀드린 고점대 많이 내렸고 이게 음봉 3개거든요. 그러면서 바닥을 완성했죠. 여기서 1, 2, 3, 3중 바닥이고 서서히 윗방으로 틀을 그런 가능성이 있다. 주봉을 보셔도, 좀 월봉을 보셔도 이것도 똑같이 음봉 3개예요. 그냥 보통 제가 이제 말씀드릴 때 음봉 3개 나오는 것은 대부분 개인투자들은 교과서를 배우시거든요. 음봉 3개는 매수하는 자리가 아니다. 물론 그게 나쁘고 좋은지는 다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30년 경험상 음봉 3개 나오면 특별한 악재가 없는 한 그것을 크게 내리지 않더라고요. 바로 그런 자리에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조금 제가 또 말씀드리는 동안 이렇게 좀 올라와서 아쉬움이 있긴 했는데 2150원 정도에 매수하시고 목표가 2400원, 121선까지는 펀더멘탈 보나 기술적인 자료를 보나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손절가는 2,000원 제시해드릴게요.
유중 발표하고 나서도 좀 밀렸었어요. 그런데 이제 음봉세계 확인하고 안정적인 자리에서 다시 진입하자 맥점 잡아주셨습니다. 기후테크와 함께 재평가받을 수 있는 KC코트렐 2,400원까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개 방송이 또 오후부터 진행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 주로 다뤄주시는지 8월 전략 다 쏟아내 주시나요?
네. <laughs> 예, 요즘 참 많이들 힘드신 것 같아서 뭐 지수는 별개로 굉장히 힘든 장이잖아요. 아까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변동성이 커서 이럴 때 매매를 잘 하셔야 돼요.
사실 어제도 제가 하루 종일 장중 무방을 했는데 거의 퍼펙트하게 좋은 수익을 드렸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여세를 몰아서 8월달 뭐 큰 수익 한 캐시 성공하고 제가 지금 공개방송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제 뭐 서머 랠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진행이 될 거예요. 다만 많이 오른 종목보다도 새로운 시세가 형성될 그런 종목이 없을까요? 그래서 8월을 빛낼 꿈의 종목을 잡자 그런 타이틀로 제가 무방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월을 빛낼 꿈의 종목 궁금하신 분들 지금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장 마감까지 진행됩니다. 종목을 보는 시야까지 넓어질 수 있으니까요. 공부하러 많이 와주세요. 좋은 정보 어드바이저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